안녕하세요. 엑셀매니아입니다. 자, 오늘은 스파크라인에 대해서, 아, 너무 일본식 발음이 됐네. 스파크라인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 우리 이 예제를 잘 활용하자고 제가 늘 말씀드렸죠. 좋은 예제가 굉장히 많습니다. 자, 그래서 여기에 스파크가 뭐가 있나? 스파크, 스파크. 이 처음 걸로 해볼게요. 스파크라고 치고 몇 개 있잖아요. 여기 자세히 보시면 보이는데, 뭐 일단 이 경비 추세 예산으로 한번 봅시다. 여기 보이시죠? 요게 스파크라인입니다. 요거 요거 요거. 자, 뭔지 볼게요. 자, 지금 우리 또 메뉴 보기 시-, 시리즈인데 여기 있잖아요. 스파크라인 삽입 탭에 꺾은 선형, 열, 승패 요렇게 있습니다. 네, 이렇게 세 종류가 있고요. 스파크라인이라고 돼 있죠? 여기 이게 예제인데 이 예제 눌러보면 또 스파크라인 도구가 나옵니다. 가보시면 스파크라인에 대한 또 이게 나오죠. 이 도구는 다음 시간에 따로 할게요. 조금 더 볼 수 있으니까 앞으로 좀 짧게 여러 개로 나눠서 해야겠어요. 자, 그래서 이게 스파크라인인데 한번 직접 넣어 봅시다. 이 예제는 이렇게 있다고 치고 여기서 뭐 갖고 노시면 되고요. 넣어 볼게요. 여기다 넣을 건데, 자, 스파크라인이 일단 뭐냐? 보시면 여기 아이콘을 누르, 아니, 마우스를 올리면 설명이 나오죠. 선 스파크라인. 스파크라인은 단일 셀에 표시되는 미니 차트로 선택 영역의 각 데이터 행을 표현합니다. 자, 이게 중요하죠. 단일 셀, 밑줄 쫙. 여기다 대충 적어볼까요? 적을 데가 없네. 단일 셀. 네. 이 스파크라인은 단일 셀, 셀 하나에다가 표시하는 거예요. 이거 그대로 다시 해볼게요. 여기다가 자, 삽입으로 어, 이게 지금 꺾은 선형이니까 뭐 그냥 열로 해볼게요. 미니 차트예요. 미니 차트. 자, 데이터 범위를 어디로 할 거냐? 그쵸? 지난번에 셀 주소 한번 올려드렸습니다. 어, 여기 일월부터 십이월까지로 할게요. 지금 칠, 팔, 구, 십, 십일월은 어, 데이터가 없긴 한데 뭐 데이터 범위 이렇게 하고, 위치 범위는 뭐냐? 이 스파크라인을 어디다 놓을 거냐 이거죠. 제가 이미 처음에 선택을 한 게 위치 범위로 이 달러가 들어가면 뭡니까? 절대 주소로, 네, 임의로 표시됩니다. 확인. 끝. 네, 표시됐죠? 네, 요렇게 하시면 됩니다. 아주 간단하죠? 네, 여기까지 하고 싶은데 좀 나눠서 짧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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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편할, 편하게 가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만, 한 번만 더 해볼게요. 자, 이번에는 승패로, 승패를 누르시면 나오죠? 데이터 범위, 상대 주소로 밑줄 쫙, 그쵸? 그리고 위치 범위는 미리 선택을 했으니까 확인. 네, 못생겼죠? <laughs> 네, 어쩔 수 없어요. 지금 데이터가 뭐 고, 그런 식으로 들어가 있어서 그러는 거니까. 네, 뭐 여기 도구 같은 데서 뭐 다른 스타일로 바꿀 수도 있습니다. 다시 선으로 할 수도 있고요. 그쵸? 네, 요런 식으로 된다는 거. 아, 방금 십이월을 빼고 선택한 것 같은데? 네, 뭐 어쨌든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 삽입 탭에 데이터를 가지고 한 셀, 단일 셀에 이렇게 어, 뭐라 그랬지? 어, 미니 차트를 표현하는 걸 스파크라인이라고 합니다. 네, 뭐 이게 어, 얼마나 유용할지는 모르겠지만 어, 보통 차트는 크잖아요. 뭐 이런 식으로 큰데 이렇게 하나, 이것도 스파크라인인가? 아니죠. 네, 이거 그냥 차트였죠. 차트 도구죠. 네, 이렇게 셀 하나 안에 표현을 한다는 거, 네, 유용할 수도 있습니다. 왜냐면 한눈에 보이잖아요. 이 추세가 어떤지. 그쵸? 이 숫자만으로는 어느 정도로 오르락내리락 했는지 감이 안 오는데 이렇게 살짝 그려주면 좀 더 느낌이 오죠. 그쵸? 네, 요런 식으로 하실 수 있다는 거, 네, 알려드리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짧게 여기 스파크라인만 보고요. 다음 시간에 이 스파크라인 도구에 대, 도구를 한번 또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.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.